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주도를 도착했는데 돌돔을 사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 잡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문가를 모셨는데, 자, 낚시 형제가 아닌 것 같은데
헌터! 방요.
눈 뒤집었어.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 세 명이랑 진짜 낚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 리안티비의 리안님이시거든요.
아, 구독해주세요.
아니, 소개를 해주세요.
아, 저는 돌돔 낚시 전문 유튜버 리안tv 리안입니다.
<laughs>
오늘 다 같이 차기도로 돌돔 낚시 해볼 예정인데 좀 험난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요즘 좀 돌돔이 잘 나오나요?
어, 지금 차기도 쪽에 고기가 붙은 걸로 알고 있어요. 복불복인데 워낙 제가 어복이 좋아서 돌돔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여자 기록 가지고 계시대요.
돌돔 육십칠 센티미터를 잡았는데 그때 손맛이 어땠나요?
그때는 네.
저, 저!
왜, 왜?
봤어?
어, 뭐예요?
왜?
봤지?
뭐예요?
유성, 유성.
오!
아.
돌돔 나오겠는데?
돌돔 나오겠는데?
어? 오, 뭐야?
야, 저걸 찍었어야지!
육십칠 이야기할 때 유성 지나간 거 봤어요?
그럼 오늘 육십팔 나오나?
오늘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돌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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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돔.
아, 나... 와, 풍경 너무 이쁘다. 저희 포인트에 도착한 것 같은데 리안님이 빨리 오래요. 빨리 가세요. 자, 여러분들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조심해야 돼.
네?
자, 이렇게 저희를 갯바위에 내려주고 나서 배는 이따가 저희를 또 데리러 올 거예요.
오는 거 맞아요?
와야지. 자, 이따 봐요. 자, 여러분들 돌돔 낚시대가 굉장히 비싼데, 와, 핑크색 내가 좋아하는 색. 역시 남자는 핑크죠. 자, 다 세팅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채비는 육십 호 뽕돌에다가 어, 요거 쿠션 같아요, 쿠션. 자, 그리고 스냅돌에다가 바늘 묶어가지고 바로 던져볼게요.
미끼인가요?
일단 여기 끼면 여기 보면 이렇게 개미.
네. 오, 오, 나왔다.
이야,
와, 사이즈 봐.
와, 에어리언이야, 에어리언.
자랑은 아닌데 거기가 진짜 힘들어요.
네. 아, 그래요.
원래 개고동은 해녀분들이 작업해가지고 사거나 아니면은 통발배 하시는 분들이 파는 거야.
이건 어떤 식으로 끼나요? 아, 롱고 쪽으로 해서.
음.
예, 요렇게 끼면 나중에 이게 미끼가 흘러내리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예, 미끼가.
아, 이런 식으로. 아, 집게도 이런 식으로 뜯어가지고 하는구나.
애들이 집게를 달려있으면 무서워하니까 뜯는다라는 사람도 많더라고. 오늘 오실 때도 한번 미끼 테스트 해봤나요?
예, 한 마리 던져주고 왔어요.
뭐를 제일 잘 먹더라고요?
개고동을 제일 잘.
아, 개고동.
아, 신기하다.
준비되어 있는 미끼가 뭐뭐 있나요?
오늘 전복이랑 전복이에요.
전복이요? 전복.
전복은 제가 먹으면 안 되나요?
아, 드세요.
저희가 먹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야.
아, 진짜요?
전복 제일 좋은 걸로 십일 미터짜리로 사왔어요.
우와.
와,
저희는 이제 낚시할 때 좀 큰 걸 써요. 좀 작으면 답답해가지고.
아, 아, 화끈하시네.
클래스가 있으셔? 자, 이거는 이거 헌터팡하고 복어 미끼입니다.
우와. 우와.
와, 전복이야, 전복.
와. 어, 살아있네.
산지 직송에서 어디 말똥.
말, 말똥 같아.
맛있겠다. 아, 지금 딱 성게 깰 때 아닌가요?
찌는 무조건 성게죠.
<laughs> 지금 세게 잠그신 거 봤어?
어? 어, 지금 쾅쾅 치시더라고.
<laughs> 돌돔 낚시가 진짜 쉬운 게 아닙니다.
아.
이렇게 하고도 꽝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넓은 바다에서 포인트를 알 수가 없으니까.
아, 지금 탐색하는 거예요, 그럼?
예.
아,
그럼 이 돌돔 원투는 보고 이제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딴짓을 하면 낚싯대가 확 내려가.
그쵸. 딴짓을 해야 입질이 오거든요.
딴짓을 해야 돼요.
아.
아, 딴짓을 해야 돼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들어가요, 들어가요.
입질이 아니에요.
아, 잡어예요? 아, 그래, 이게 문제야, 우리는. 맞지?
너무 급해?
어, 이거 너무 급해. 저희였으면 지금 바로 용치 놀래기 한 마리 잡았어요.
돌돔 낚시는 무조건 기다려야 돼요.
아, 무조건 기다려야 돼요?
챔질하는 낚시가 아니고 가져가면은 들어 올리면 돼요.
형 옆에서 계속 조금 조금 아는 척 하고 싶어서 끼어드는 거 진짜 개빡치거든?
로, 롬문가?
<laughs> 롬문가 좋다, 이렇게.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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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아이씨, 롬문.
아이씨.
오오오, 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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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
<laughs> 나 진짜 속은 거 알지?
알아, 알아.
미끼가 안 보일 때까지 들어가줘야 돼요.
안 보일 때까지요?
아, 안 보일 때까지.
아, 대고동을 달걀 까듯이 까시네요.
이거 저녁 반찬으로 자주 하신대.
아, 이게 맛있어요, 진짜.
네, 어제도 못 봤어요.
어항에 있는 돌돔 주실 때 아까워하셨다고.
아, 내 밥인데.
내 맘인데.
<laughs> 내 밥인데.
오, 자세 나오는데?
아, 제가 왕년에 찌낚시만 했어요, 형님.
드디어 이제 보고 물고기 잡는 거 보이는가?
보여드릴게요, 형님.
나 처음 보는 거야, 너 물고기 잡는 거 보면.
근데 아직 못 잡았어요.
오, 진짜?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보고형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보고형 뭐야? 돌돔이요? 혹돔! 혹돔이다, 혹돔. 와, 형 개진지한 척 좋아. <laughs> 와, 혹돔이 혹돔.
오, 이렇게 빨리 잡는다고?
아, 진짜로?
아니, 리아님이 세팅을 잘해주셔서 그래.
우와!
첫 번째 물고기 내가 해야지.
<laughs> 우와, 진짜 혹돔이다.
응.
와.
자, 이빨이 있어가지고 절대 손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와, 와, 이 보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제가 첫 번째로 잡은 혹돔이거든요. 근데 이빨이 와, 오오오, 왜 그래, 왜 그래. 얘 보니까 혹이 살짝 났네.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
혹이 살짝 났어.
혹돔이 작으면은 혹이 살짝 나고 클수록 혹이 크게 나거든요.
모든 동물이 그렇듯이 암컷이 별로 안 이뻐요.
아, 모두.
수컷이 이뻐요. 돼요?
뒤에 리아님 오셨어요.
<laughs>
빨리 여기 도망가세요. 빠지세요.
<laughs> 빠른 판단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이거 살려줘도 됩니까? 그럼?
네, 살려주세요.
예.
그럼 바로 직행하겠습니다.
자, 바로, 어, 바로 나가세요.
자, 가세요.
아. 리아님, 저기 보고 형이 얻어먹겠는데 어, 괜찮으세요?
아, 아니요, 안 괜찮아요.
이거 원래 자존심 한번 딱 스크래치 줘야 되는 거거든.
이거 밑밥 깔고 리아님이 이제 돌돔 한 마리 딱 올리시면은 보고 형 묻힙니다.
빨리 던져요!
나 라이벌 됐는데 갑자기?
진영아, 던지는 거야?
저
캐스팅해줘. 아, 드디어 첫, 첫 캐스팅.
아니야, 쟤 네 번 했어.
첫 캐스팅 해볼게.
플라이어래. 나 한번 해보자, 형.
안 돼.
자존심 상해 이게. 형이 나는 항상.
아, 한 번만 더 하고 줄게.
알겠어, 알겠어. 얼마 전에 삼치 때 내가 형 바른 거 알지?
이거 다리 살짝 올렸거든?
자신감 생기기 개빡친다.
보여줄게.
형 오는데? 찌 들어가는데?
아, 기다려, 기다려. 리아님이 기다리라 그랬어. 스승님이거든. 말 잘 들어야 된다고.
기다려.
왈왈!
<laughs> 복부는 뭐야 이거?
기다려 복구. 복구 복구.
복부.
기다려 복구. 들어간다.
아이, 기다리라 그랬어요.
기다려 기다려 복구. 앉아.
이 리발레키야. <laughs> 또 진영이 또 이제 불타 올랐다. 쟤 지금 봐봐.
진영이 불만 타고 못 잡아. 진영이가 징크스가 있어요. 저희랑 낚시 오면 무조건 못 잡아요. 진짜 잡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내릴 줄 알았다. 보고 지금 계속 못 잡고 있지. 아까 뽀록이었다니까.
지나가다가 걸린 거지.
형 십 분만 하고 나한테 넘겨줘봐 진짜로.
리안이 요번에 좀 줄무늬 있는 애로 좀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시뻘건 애로 한번 꺼내봤는데 요번에 줄무늬 있는 애로 부탁드릴게요.
네.
자, 여기는 개고동, 여기는 아까 말똥 성게를 넣었거든요. 뭐 아무데나 괜찮아요. 한 번만 건드려줘라. 어? 지금 개고동 이거 다 따인 거 아니에요?
잡아한테 다 먹혔어.
또 누구야 얘?
동치, 복어.
복어요?
예, 복어.
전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요번에 뭐 하셨나요? 비싼 전복?
자, 여러분 이렇게 전복을 달았습니다. 이야, 이거 물겠다.
기가 막히다. 자, 캐스팅! 와, 멋있다. 자, 리안님 왔다 그러거든요?
오오오오오오.
돌돔은 아까 화끈하다 그랬는데?
오오오 개했어 개했어.
히트! 오, 리안님!
이야.
근데 너무 쉽게 올라오는데?
어 뭐야, 뭐 올라온다. 뭐예요?
아, 쏨뱅이, 쏨뱅이.
쏨뱅이? 쏨뱅이?
리안님, 돌돔이라면서요.
아, 네. 돌돔 입질 보라고 해가지고 입질 계속 찍었는데 교통사고 났습니다 지금.
아, 아,
자, 리안님 첫수 인정.
인정?
자, 요번 헌터팡 한번 해본다고 하거든요. 자, 살짝 놓고. 자, 요번에 성게거든요, 성게. 어, 배달 온다, 배달 온다. 어, 성게 배달. 와, 자, 여러분들 성게 미끼인데 맛있게 생겼습니다. 느낌 좋다, 느낌 좋아. 자, 방실리 캐스팅. 와우. 와, 멀리 갔다. 요번에 한 삼백팔십 미터 안 건가요?
삼백구십칠 점 오 미터?
자, 여러분들 대결 들어왔습니다. 대결. 리안tv 대 헌터팡. 헌터팡한테 지진 않겠죠? 어, 지금 불꽃 튄다, 불꽃 튀어. 자, 리안님 캐스팅. 포인트 좋은데요? 제가 아까 거기서 고기 잡았거든요.
여긴가요?
저기에요, 저기. 자, 여기 낚싯대는 저희가 한번 해보고, 자, 저쪽에서 방실님이 세팅 한번 다시 해본다고 하거든요. 자, 기다려, 기다려. 아, 내가 낚시해야 되나? 이 두 사람 언제 기다려? 아, 저 찌가 움직이질 않네, 저기. 내가 낚시해야 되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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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리안님 이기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어, 아니야 아니야 잡아야. 잡아 안 치는 거잖아요.
자, 얘네들이 이물감을 느끼면 안 됩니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와, 리안이 이거 뭐야?
봐봐, 내가 잡을 거야.
리, 리, 리안이 보여주시는 거죠? 채도 될 것 같은데, 채!
아세요, 세우세요, 세우세요. 불량이잖아요.
히트!
있어요?
어, 뭐가 있긴 있는데.
뭐가 있긴 있어요?
쏨뱅이?
쏨뱅이 안 치는 거죠?
아, 강담동이네, 강담동.
오, 오, 뭐야?
와, 정확하시다.
강담돔.
친구들 한번 볼래요?
야, 이게 뭐야?
오, 뭐야 저게?
우와.
우와, 저게 뭐야? 범돔들 아니에요? 범돔?
아니, 다 강담동이야.
다 강담돔이야?
와, 친구들 모았네. 자, 여러분들 이게 강담돔이란 건데 돌돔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호피무늬. 자, 리안님 승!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아니야, 애기잖아.
아, 금지체장이니까?
리안님 이거 애기 금채니까 방생이잖아요.
리안님 인정하시나요?
인정, 인정.
아, 낚여들었어. 자, 방생.
와야가리.
아니 아니 아니.
자, 리안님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야, 났다 났다.
어,
오!
우와, 우와, 뭐야?
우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진짜 아파.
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호!
잡았어.
야, 역시!
힘 좋아, 힘 좋아.
야, 힘 좋아?
일 좋아, 일 좋아. 들어야 돼요? 네,
오, 돌돔이다! 돌돔이다! 돌돔이다!
이야!
와, 야,
내가 잡았다!
야,
이야!
역시 나랑 내기를 해야 돼.
그래, 야, 형이랑 내기를 해야 돼.
나 한번 보여줘. 이야.
오, 안 돼, 안 돼.
오야, 야, 야.
나, 에, 절대 안 놓쳐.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제가 <laughs> 이거 잡았습니다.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말도 안 되게 찌가 쑥 들어가더라고.
야, 말도 안 돼.
이 감동을 이 소라게에 뽀뽀해주신 우리 까망 형님께 이 영광을 돌리고 또 보고형이 너무 좋고요.
그럼.
맨날 보고형이 이기고 싶습니다.
아이씨, 얄미워, 씨.
아, 장난이고, 이게 보고형이랑 장난으로 이렇게 대결구도 하면은 항상 둘 중에 한 명 꼭 잡더라고요.
꼭 잡아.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진짜 잡았습니다.
신기하다.
잘했어, 잘했어.
와. 와, 와, 여러분, 여기 또 리안티비에서 수중 드론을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 물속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돌돔이 있는지 없는지.
와.
우와,
몇 마리인데?
와, 돌돔이다.
돌돔이에요? 우와, 뭐야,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여기 맞네.
큰 거 있나 한번 가볼게요.
아, 이 작은 애들을 뺀찌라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신기하다. 우와, 돌돔 엄청 많은데요?
우와. 강당돔도 있고.
근데 안 무네.
응, 안 물어.
바로 지금 수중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저기 까망 형님하고 제 찌가 있는데 지금 수중 드론으로 보고 있는데 제 입질이 보일 것 같거든요. 와, 너무 신기해. 수중 드론 진짜 짱이다. 자, 안녕하십니까, 보거입니다. 냠냠 냠냠. 뭐, 뭐, 뭐 있어요? 아, 저 돌돔, 돌돔 밭이에요? 와, 이거 신세계 낚시야, 신세계 낚시. 와, 잡았다!
와, 잡았다! 와, 오, 뭐야?
아, 이제야 웃으시네.
야, 사이즈 뭐야? 야, 사이즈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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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사이즈 봐봐, 사이즈. 이야.
성게, 성게, 성게.
와, 성게가 답이었나? 와, 자, 여러분들.
하려고 깠는데.
와, 대박이야. 리아님, 괜찮아요?
아, 안 괜찮아요. 저.
와.
애국가 한번 불러주세요. 애국가.
도개. 갑자기 도개물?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이 보세요, 여러분. 와, 진짜 사람 이처럼 나 있습니다.
괜찮아요?
와. 자, 여기 또 걸어가지고 쭉 흘려 보내면 애들 밑으로 쫙 박힙니다.
자, 에스컬레이터처럼 쭉 내려갑니다. 쭉, 어, 야.
버려 버려. 우와. 왔어? 왔어! 돌돔이야?
강남동 같아.
강남돔? 아, 돌돔, 돌돔! 야, 결국 해냈구만.
돌돔이 돌돔.
뺀치, 뺀치.
<laughs> 리아님!
야.
보고 계세요?
자, <laughs> 일 대 영.
리아님! <laughs>
거봐, 이제 보고형 대결 구도로 해야 잡는다니까.
아,
자, 한 이십칠, 팔 될 것 같거든요.
아, 방생해도 돼요, 이거.
그래, 이거 방생하자.
이, 이겼으니까.
어, 방생하자.
음.
요런 색으로 전체적으로 변해요.
아, 코수.
아, 그래서 이렇게 사라진 거구나.
예.
아, 근데 좋은 거 잡았네.
좋은 거 잡죠. 수컷 힘이 더 세요.
아, 그, 어쩐지 힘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방실님 또 멋있게 방생해주세요. 또 춤추면서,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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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초벌이야, 초벌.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방생. 아, 방실님 인정.
그래도 잡았다, 잡았어.
야, 한번 잡아.
아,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해냈어, 해냈어.
와, 까망 형님 사고 쳤다. 와, 까망 형님 사고 쳤다.
우와, 사고 쳤다. 진짜 철수하고 있었는데 저 다 쏟았거든요.
형님 텐, 텐, 텐션 유지. 가만 가만. 우와, 힘세 봐봐. 이야, 돌돔이다 이거 백 퍼센트.
돌돔이지 백 퍼센트. 혹돔이요?
아니야, 돌돔 돌돔 돌돔.
돌돔? 돌돔? 혹돔?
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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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우와 미쳤다.
사자 사자 사자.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까망 형님.
우와, 진짜 사고 쳤다.
와,
와, 우와 미쳤어. 내 거보다 더 크다.
이야, 야, 오, 오, 오자 같은데?
내 거보다 더 커. 우와, 오자 오자 된 거 같은데?
야, 근데 오팔아이 징크스는 언제 깨지는 거야?
아니 지금 진짜 오늘 너 빼고 다 잡았어.
너 빼고 진짜 다 잡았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전 낚시 못해요.
<laughs> 너 낚시 유튜버잖아.
아, 이거 징크스 진짜 심하다 근데. 알았어.
구멍찌기 할게요, 앞으로 구멍찌기.
그래, 구멍치기 유튜버 해. <laughs> 자, 여러분들 저희를 마중 온 배가 오고 있습니다. 빨리 정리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최종 조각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최종조가. 와.
야, 미친 거야 이거, 미친 거야.
이, 어, 내가 잡은 거는 방생했구나.
어, 방생했어 방생. 왜냐면 요만해가지고.
아, 아, 이, 아니야, 야, 야, 이만했어, 이만했어.
아, 이 정도는 돼야지 돌돔 아닌가?
아, 이거 인정.
야, 이거 그 다음 이게 두 번째 잡은 게 내 거구나.
이야, 잘했네.
그리고 방실님이 제일 작은 거고.
아니야, 이거 네 거야. <laughs>
와, 자 여러분 이렇게 잡았습니다. 똥 세 마리인데 와 이거 사이즈 진짜 미친 거예요.
야, 이 정도면 최고지.
이거 최고지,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자, 이거 가져와가지고 내일 한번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돌돔을 잡아왔거든요. 근데 진짜 돌돔이 굉장히 고급 생선입니다. 그래서 오늘 메뉴가 뭐냐? 오늘은 돌돔 회를 먹고 돌돔 라면을 한번 끓여서 먹어볼 건데요. 그럼 잡아온 돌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신경 이제 바로 즉사시키려고 뇌를 한 방에 그냥 찔러가지고 고통을 이렇게 찔러.
이게 아, 아, 어, 한번 보여주세요.
바로 죽은 척 잘 합니다 제가.
이렇게 탁 찔러. <laughs>
<laughs> 자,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큰데? 우와. 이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 저 놓칠 것 같아가지고.
아, 그거 놓치면 뭐 고기가 맛이 없어요.
안 할래, 안 할래. 어, 바로, 바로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엉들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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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왜 진짜 왔다.
오.
아, 맛이 없어, 이제.
맛이 없어졌어.
아, 애가 너무 씩씩하네, 근데.
어.
오,
방실님, 이거 돌돔 무침 이런 거 아니죠?
오.
아, 맛이 많이 없어졌네.
애가 너무 화가 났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신경절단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또 저한테 책임 좀 가시려고 하신 거 맞죠?
맞아요, 맞아요.
우와, 돌도 묻어있어, 돌도.
그래서 돌돔인가?
어.
아, 아,
자, 인도적으로 한 방에 보내주도록 할게요. 얍! 가셨습니다. 자, 세척 한번 해주고. 아, 저 야옹이 눈치챘네, 벌써. 벌써 왔어.
아, 저 너무 비싸, 임마. 어제 리아님이 잡은 쏨뱅이나 그런 거 먹어.
쏨뱅이 사냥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신경을 차단하는 건데,
오, 야. 이거 봐봐. 이렇게 꼬리가 왔다 갔다 해야지 이게 신경이 제대로 차단된 거거든.
저는 초보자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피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피를 빼는 거구나.
아, 그냥 그런 식으로만 딱 해서. 원래 오, 예, 예, 예.
어, 피 나온다. 어, 미안해. 어, 어, 이거 비늘 하나만 볼까요, 그러면? 와, 진짜 작다.
얇.
비늘은 헌터팡이 잘 쳐요.
자, 근데 이 돌돔 껍질도 먹는다고 하는데 이거 먹나요?
저 회를 안 먹는데 껍질을 먹어요.
아, 진짜요?
예.
껍질이 약간 콜라겐 맛이 나고.
콜라겐 맛은 뭔가요, 근데? 머리 털라고 콜라겐 맛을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네?
아, 또 보고요. 구라치나 걸렸네, 이거. 자, 그러면 껍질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비늘은 깔끔하게 아주 해줄게요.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일로와! 일로와! 와, 이거 진짜 그냥 벗겨지는 것 같으면서 안 벗겨지네요, 이게.
야, 진영이 투 힛뜨TV 에이스 들어가.
안녕하세요, 히트티비입니다.
비늘 벗기는 거 첫 경험이야?
First experience.
진영이가 상남자예요, 여러분. 힘 엄청 주고 있는 거예요.
오, 핏줄, 핏줄.
봐봐. 멋있다. 야. 이야.
어, 진영아 미안한데 너무 얇아.
안 그래도 댓글 많이 달리더라고요.
뭐라고?
살 좀 찌라고.
살찌라고?
헬스 끊었어요.
자, 지금 헬린이야, 헬린이.
이 정도면 된 건가요?
제가 한번 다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마음에 안 들어.
상남자네.
아, 네, 상남자 스타일인데 제가 어제 그 리안티비에서 육십칠 센티미터짜리 돌돔 잡는 <laughs> 영상을 봤거든요. 소녀시던데? 우와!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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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자다! 육자! <laughs> 방실님의 최대호는 몇 센티미터예요?
저도 육십칠이에요.
아, 진짜요? 내가 봤을 때 육십육, 아, 육십육이야.
육십오인데.
육십오, 육십.
내가 봤을 때 육십오인데, 솔직히, 솔직히, 귓속말로, 솔직히.
저도 방송이 있어요.
<laughs> 아, 방송이 있어요? 혹시 그때도 그러셨나요? 육자, 육자.
자, 여러분들 리안티비 들어가면은 이 모습 보실 수 있어요. 너무 웃기더라고.
돌돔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아보시죠?
많이 알아봐 주세요.
<laughs> 아, 리안님을, 아, 리안.
저보다는
혼자서 자기 돌돔계 비티에스라고.
뭐, 뭐라고요?
<laughs> 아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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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면 안 될 사람을 건드렸는데 뭐.
네, 돌돔계 비티에스입니다.
아, 그렇구나. 아, 오늘 방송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 갈 때 가더라도 좀 썰어주세요.
<laughs> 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와, 칼 드는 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와.
어, 이거 원래 이렇게 일자로 뜨는 거 아니에요?
예, 일절 쓰는 거예요.
근데 약간
오늘 제가 마음이 삐뚤하네요.
오늘 약간 S라인이신데요?
네, 이 정도면.
와!
우와, 내장을 따로 안 빼시네. 우와.
우와, 완전 깔끔한데요? 어, 볼살, 볼살.
어우, 오, 뭐야, 뭐야.
이게 중요하거든, 또. 와, 진짜 제대로인데, 이거?
자, 여러분, 요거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아, 마블링이다.
야, 근데 마블링이 있어.
이거 소고기 같아요. 초베르. 네, 이거 육회 같아요, 육회. 예, 진짜 소고기 육회 같은 맛이 납니다, 여러분.
자, 요번에는 강담돔을 한번 손질해 볼게요. 발음도 어렵다. 한번 해주세요.
랑랑놈.
우와.
Excuse me?
어, 야야야야야.
꽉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아, 머리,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야, 야.
어, 야.
야, 피트 선거 봐라.
야, 근데 무늬가 진짜 다르다, 확실히.
까망 형님이 빠르게 손질을 또 해주신다고 해요.
까망님도 잘해, 또.
자, 먼저 보내주겠습니다. 라삭! 자, 여기 지느러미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아, 형님, 근데 비늘을 안 쳤어.
아,
자, 강담돔 쭉 떠주세요.
자, 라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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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삭. 어, 잘못, 진짜 살 잘못 탔다.
너무 잘 못하는데?
아니 방실님 손 가슴에 얹.
왜, 왠지 알아? 강담돔이 더 맛있다 그랬거든. 자, 이번에는 진영이가 한번 껍질 벗겨보도록 할게요.
자, 손잡이 일 센티미터. 그렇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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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여, 여기 이게 살.
뭔데?
아, 옆에 살.
아, 이렇게 해서 날을 세워야 돼, 날. 그 다음에 칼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넓게 써야 돼, 넓게 써야 돼. 얘가 넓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 실패한 것 같아.
와, 씨, 개망했다.
아, 이거.
Oh my God.
아!
와우! 와우! <laughs> 형님, 수술해주세요.
아, 또 이거 또 내가 해야 돼? 자, 이럴 때는 앞에서부터 나가면 됩니다.
아, 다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네. 야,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떡해.
자, 여러분, 요런 차라! 이야! 아, 최고, 최고.
야, 윤기 봐봐, 윤기. 아, 맞다. 근데 내장도 해야 돼, 내장.
아.
이게 나중에 물로 한번 헹가서
대창이 어디 있나요, 대창?
대창이 어디요? 대창만 딱 빼주시면 되는데.
이, 이거다, 이거.
다 안 드시고요?
다 먹을 수 있어요?
원래 돌돔은 버릴 게 없다 그랬어.
와, 이거예요?
이게 대창이야.
와, 미쳤다.
기가 막히지.
약간 곱창 같아.
아니, 곱창 같아요?
음. 이거 봐봐. 성게 뾰족한 거 나오는 거 봐봐.
말똥 성게 그 가시가 있네.
이거 봐봐.
예, 말도 가시가.
오.
자, 이제 요거 물로 헹구고 데치도록 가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다 준비가 됐거든요. 이제 요거나 한번 다 같이 데치면 됩니다. 이건 거의 다 이거 뭐 대창 껍데기 간 이렇게 있어요.
이거 다 먹는 거야, 다.
데쳐줄게요.
우와.
어, 이거 고급 스킬 나온다, 고급 스킬. 형님, 근데 그냥 넣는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요?
형님 그냥 넣어주세요.
아, 네.
우와.
자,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와, 이거 국물 색깔 보여?
우와. 우와, 기름 나오는 거 봐.
기름 뜨는 거 봐봐.
와, 이거 진짜 소곱창처럼 그냥 말리네 이렇게. 자, 그럼 요거 데치는 동안 회 할까?
또 방실님이 또 잘 썰으시거든.
방신을 한번 썰어주세요 그러면 회.
이거 안 쓰시고 제가 쓸까요?
어, 예, 그럼요. 아이, 까망이님 아까 보셨잖아요. 어떻게 믿어요?
아, 그럼 제가 할게요, 그럼. <laughs>
어우, 야, 기가 막히다. 와. 아니, 이거 전문가신데요, 이 정도면?
제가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예, 예, 저도 그냥 얘기한 거예요.
예.
<laughs>
요거를
어, 그거 제
우와, 이거지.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제 거.
이거지, 이거예요, 이거, 이거. 으야. 자, 그럼 여러분, 요거는 이제 강담돔이거든요. 자, 요것도 똑같이 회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색깔은 똑같아. 뭔지 모르겠어, 여기.
우와, 괜찮은데요? 좋은데요?
우와.
우와, 미쳤다.
얼음이
아, 얼음물이 없어서 더 탱탱해져야 되는데.
예, 탱글탱글해져야 되는데, 아, 야들야들한 것보단 탱글탱글한 게 낫.
아, 엄청 아쉬워하시네. 이렇게 국물 완전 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돌돔 대가리 라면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우씨, 이 봐봐. 우와, 씨, 나 이빨 아픈데.
와, 이거 봐봐.
우와, 우와.
와. 라삭라삭?
와, 넣어줘.
자.
들어가라.
우와.
우와, 야, 미쳤다, 미쳤다.
야, 꽉 찼는데 벌써? 야, 기름 엄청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안에 들어가서 한번 라면 끓여보도록 할게요. 오.
등은 펴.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끓였는데, 자, 이제 라면 란성탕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뜯어버려, 넣어버려, 까버려. 자, 요런 식으로 다 넣어주면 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음식이 준비가 됐거든요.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제일 마지막에 먹을 거예요. 원래 마지막에 먹는 사람이 제일 맛있는 거 먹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에 얼마 안 남았어요. 이때 또 욕심 부려도 되거든. 이때는 딱 세 개 해가지고 딱 간장파니까 냠냠.
기술 나온다, 기술 나와.
와, 돌돔이네, 돌돔.
돌돔이네, 돌돔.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
자, 다음 강담돔 먹어볼게요. 얘는 초장 한번.
아, 맛있겠다.
냠냠.
새로운 유행어예요?
음, 요즘 밀고 있어. 강담돔 맛있는데?
맛있어?
그치?
뭐가 더 맛있어?
강담돔이 훨씬 맛있어요.
갈강돔이 훨씬 맛있어.
응, 강담돔. 자, 다음 껍데기 한번 먹어볼게요. 요게 또 별미거든.
손가락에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죄송해요. <laughs> 냠냠. 와, 콜라겐 맞잖아요.
특이하지?
네, 맞죠?
<laughs> 이, 이제 인정해주셨어. 콜라겐 맞다고.
맛.
이 맛이 약간 젤리 같으면서도 고소해요, 되게. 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자, 다음으로 대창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대창 먹어봐. 진짜 특이하다.
아, 소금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 냠! 와, 소곱창보다 맛있는데?
그치? 간 먹어봐, 이제 간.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근데 안, 안 질기지, 대창.
네. 어, 너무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소곱창보다 솔직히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 간 먹어볼게요. 냠! 아, 이 간이 약간 비린 맛이 나요.
예, 맞아.
비린 맛이 나면서 푸석푸석 부서지는 맛인데 향이 있네, 향이.
이게 가오리 애를 먹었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까 방실님이 뭐가 맛있다 그랬지?
어, 그게
그거, 그거 맛있는 거야.
이게, 이게 어디 부위예요?
뱃살 부위예요.
뱃살.
예, 갈비 때.
아, 간장, 간장. 결을 내주셔서, 결을. 와. 와.
기가 막히지?
이건데요?
음, 이게 맛있어요.
이 전에 거는 고기가 아니야. <laughs> 가만히.
그 가마살. 하나만 드세요. 나눠 드, 드셔도 돼요.
아, 우리 아예.
아, 자, 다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쭈베르?
와! 와! 가마살이 미쳤어요, 진짜로.
와.
응, 가마살이 진짜 미쳤습니다.
거의, 거의 깍두기인데, 깍두기. 이 정도면?
와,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식감이에요, 진짜.
음. 아니, 조금밖에 안 나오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라면도 있잖아. 와, 이거 돌돔 제대로구만. 돌돔 한 마리가 들어가 있어, 그냥. 자, 돌돔 라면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또 돌사모에서 좀 몰려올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아.
와, 끝났다. 저는 약간 비린내도 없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laughs> 아, 해요.
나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돌돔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솔직히 미끼값도 굉장히 비싸고요. 굉장히 고급 스포츠인데 리안티비에서 불러주셔가지고 또 오늘 재밌게 낚시했거든요. 자, 여러분들 리안tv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어, 목소리 나갔어.